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해발 이천칠백사십사 미터인 백두산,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해발 팔천팔백오십 미터인 에베레스트산, 그 중간 어디쯤인 해발 오천 미터의 산이 화성에 있다고 하는데요. 화성 탐사 로봇 큐리오시티가 강줄기가 있는 산을 오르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. 이천십일 년 나사는 화성과학실험실 계획으로 불리는 화성 탐사 프로그램을 설립했는데요. 이 계획의 목표는 화성의 환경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. 여기에 사용된 탐사차가 바로 나사의 네 번째 화성 탐사 로봇 큐리오시티입니다. 큐리오시티는 무게 팔백구십구 킬로그램의 소형차 정도 크기의 탐사차입니다. 큐리오시티에는 열일곱 대의 카메라와 이 미터의 로봇팔, 그리고 각종 분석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 팔월 육일 큐리오시티는 화성 게일 분화구 내부에 도착했습니다. 게일 분화구는 삼십오억 년 전쯤 충돌한 후 서서히 침전물로 채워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 따라서 이곳의 침전물을 분석하면 화성의 역사를 연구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져 큐리오시티의 탐사구역으로 정해졌습니다. 이후 큐리오시티는 이천십사 년 화성이 미생물에 살기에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메탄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. 또한 지층 분석을 통해 삼십억 년 전 화성의 건기와 우기가 여러 차례 반복된 것으로 나타난 흔적을 발견하고 고대 호수의 존재를 입증하는 물결 구조의 암석까지 찾아내며 화성 탐사에서 많은 활약을 했습니다. 이런 큐리오시티가 이번에도 아주 큰 업적을 이뤘다고 하는데요. 이천십사 년부터 큐리오시티는 자우라고 불리는 화성의 특별한 지역을 탐사하고 있습니다. 이 지역은 수십 개의 충돌 분화구를 가지고 있으며 약 삼십억 년 전에 호수나 개울로 덮여있던 샤프산 기슭을 포함하는 곳입니다. 샤프산은 오천 미터 높이의 퇴적물로 이루어진 산으로 화성의 진화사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 지질 분석에 성공하면 화성 지층 형성의 역사를 알아낼 수 있는 곳이죠. 샤프산을 탐색하던 큐리오시티는 최근 무려 네 번의 도전 끝에 게디즈 발리스 능선에 올랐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. 게디즈 발리스 능선은 샤프산 능선 중 가장 최근에 형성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탐사차만한 암석들이 널려 있으며 경사가 이십삼 도 정도로 가팔라 탐색하기 까다로운 지형입니다. 큐리오시티가 삼 년 동안 세 번이나 능선을 오르려고 했지만 실패한 곳이죠. 하지만 네 번째 도전에서는 지형을 탐색한 끝에 우회로를 찾아 드디어 게디즈 발리스 능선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야호! 게디즈 발리스 능선의 지층을 분석한 결과 샤프산의 높은 지층에서 내려온 퇴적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당시 삼십억 년 전 화성의 마지막 우기 때 강력한 물살이 산등성이를 타고 흐르면서 거대한 바위가 높은 산에서 내리막길로 쏟아져 내려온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능선에 도착한 큐리오시티는 경사면을 따라 흘러내린 퇴적물이 부채꼴 모양으로 퍼져나간 지질학적 특징도 확인했습니다. 이후 큐리오시티는 능선 위의 수로를 조사하여 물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알아보기 위하여 샤프산의 더 높은 곳을 향해 출발했습니다. 애초에 나사는 큐리오시티가 약 이 년 동안 작동할 것으로 기대했으나 큐리오시티는 현재 십일 년째 화성을 탐사하고 있습니다. 큐리오시티 내에는 태양열 전지가 아닌 원자력 전지가 들어있는데 이것의 배터리의 수명은 최대 십사 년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남은 삼 년간 큐리오시티가 또 어떤 흥미로운 화성 이야기를 가져다 줄까요? 큐리오시티야, 은퇴가 코앞이다. 좀만 더 일하자!